안녕하세요. 장혜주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어, 오늘은 음, 잠시 끄적끄적이던 메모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우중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다소 쌀쌀한 날씨를 이겨보려고 페치카 앞에서 장작이 타는 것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정원의 올리브 나무 위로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는데 갑자기 밖이 환해졌습니다. 앞만 보고 있던 저도 눈치를 챌 만큼 빛이 커져서 얼른 고개를 옆으로 돌려 창밖을 보니 신비로운 광경이 마음을 두드립니다. 달려가 창문을 열고 그 빛을 카메라에 담아보고자 했습니다. 왼쪽 나무의 단풍은 붉은 빛, 자주빛으로 참 곱게도 물들고 오른쪽 단풍나무는 골드와 자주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아마도 단풍들이 자신은 지금 한 해의 생을 마감하고 있는 중이라며 있을 때 잘 봐두라고 쉬어가라고 사인을 보낸 것 같습니다. 처마에 떨어지는 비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달에 첫날이 시작되었는데 너 그거 아느냐고 묻는 듯합니다. 알아, 나도 알아. 그래서 내 마음이 바빠. 가만히 보니 나무에 앉은 빗방울에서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지금은 잠시 비바람이 불어서 그 모습을 담아보았고요. 아, 예쁘다. 물이 아니라 빛이 앉았네. 앙상한 나무가지 위로 빗방울이 앉으니 불이 더해지면서 빛으로 바뀝니다. 그때 비로소 알아집니다. 불만 빛나는 것이 아니다. 물도 빛을 낼 수 있다. 태양을 받으면 지구도 불과 물을 받아들이면 빛을 발산할 수 있다는 것을. 오묘한 요소의 조합입니다. 불과 물이 만나면 불 꺼뜨리는 물이 아니라 마음을 바짝바짝 타들어가게 만드는 불이 아니라 빛이 만들어지는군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불이 물과 만나면 빗방울이 빗방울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그래요. 사랑과 빛은 하나입니다. 물은 사랑과 로맨스, 이해와 공감과 헌신의 특성을 지니고 있고요. 불은 사랑과 로맨스, 용기를 주고 이끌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불과 물이 만나면 세기의 로맨스 커플. 그리고 더 나아가 불은 물로부터 이해와 공감을 얻고 물의 헌신을 통해 이 땅에 불사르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은 불로부터 박차고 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어 난관을 극복하고 결단하고 시작한 것을 끝까지 완성시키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것이구나. 그리 알았습니다. 포르투갈의 땅끝 발바닥 모양의 사그레스에 갔을 때 기억이 떠오릅니다. 태양이 바다를 비추니 바닷물이 빛이 되어 어, 반짝반짝 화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알부페이라 해변의 일몰 시간에 만난 불과 물의 조합, 모래를 덮은 바닷물을 석양은 핑크빛 골드빛으로 물들였습니다. 평범한 모래를 금으로 바꿔놓는 그 순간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황금의 연금술이 바로 저것이라는 것을. 비금속을 금으로 만들 수 있는 연금술, 모래를 황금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 불은 그런 힘을 지니고 있구나. 그 순간 어찌나 황홀했는지 모릅니다. 불과 물이 만나면 토성에 붙잡혀 일 분의 여유도 없이 빡빡하게 시간에 쫓겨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을 붙잡아 앉히고 순식간에 넓고 넓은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파도 소리가, 음악 소리가, 그 소리들은 물의 힘입니다. 불과 물의 요소들은 우리를 이렇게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자기 마음 바쁜 것이 우선순위인 저를 위해 자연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알아보라고 하늘은 우중에 잠시 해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둔한 저를 위해 찰나의 통찰을 알려주시려고 하늘이 빛을 보내신 것이구나. 그 순간에. 그리 알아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 포르투갈 안시양 빅터의 집에서 장해주 인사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